아, <clears throat> 제가 요즘 휴학하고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쉬고 있는데, 근데 다른 친구들 이렇게 다니고 사는 거 보면 되게 다들 뭔가 하고 싶은 게 있고 되게 의욕을 가지고 뭔가 하려고 하고 그러는데, 저는 요즘 들어서 진짜 하고 싶은 것도 없고 그냥 아무 의욕도 <laughs> 기력도 없는 상태로 그냥 살아가는 것 같거든요. 제가 보기에. 그래서 그냥 다들 어떻게 그렇게 열심히 사나 싶기도 하고, 아, 나도 저렇게 살아야 되나라는 생각도 있고, 그래서 그렇게 살아야 되지? 열심히 의욕을 갖고 어떻게 하면 의욕을 가지고 내가 뭔가 살아갈 수 있을지를 잘 모르겠어요.
자, 질문의 요지가 나는 지금 휴학생이다. 그렇죠? 질문의 요지가 나는 휴학생이다. 지금 안 들은 분을 지금 들리라고 하는 얘기예요. 자, 방송에 듣는 분들한테 나는 휴학생인데 휴학을 하고 다른 젊은 동지들의 삶을 보니까 의욕도 넘치고 패기도 있고 뭔가 활력 있게 사는 것 같은데 나는 그렇지 못하다. 그러니 어떻게 해야 나도 저렇게 살 것 같으냐. 지금 그 질문 아니에요. 지금 질문이. 그러죠? 자, 밥상이 있어. 밥상. 밥상. 우리 생각해봐요. 밥상이 있어요. 밥상. 밥상이 있어. 밥상에 음식이 많이 놓여 있어. 그런데 나는 먹기가 싫어. 상대방들은 맛있게 먹는데. 그러죠? 그러면서 지금 질문하는 거예요. 나도 어떻게 하면 맛있게 먹을까요? 그 질문이야. 에? 왜 다른 사람은 밥을 맛있게 먹을까? 다시 내가 역으로 질문할게. 왜 다른 사람은 밥을 맛있게 먹을까?
거기 음식을 좋아해서 좋아하는 음식이 있어서.
아, 자기가 좋아하는 음식이 있어서.
아니,
그럴 수 있네. 음식의 종류는 지금 많은데, 지금 내가 맛이 없는 이유가 첫 번째, 내가 좋아하는 것이 없네. 내가 좋아하는 것이. 자, 그러네. 그럴 수 있겠네. 나 그 생각을 전혀 못했네. 질문 안 했으면 큰일 뻔했네. 내가 좋아하는 음식이 없어서 안 먹는다. 그러면 우리가 생각할 때 여기에 있는 음식을 4명이 지금 젊은이가 있다고 생각해봐요. 4명. 근데 나요, 이게 나. 나를 뺀 3명은 이 음식이 내가 좋아하는 음식이라 맛있게 먹네?
질문자의 생각대로 한다면. 그러죠? 근데 여기 종류는 10가지라고 쳐요. 10가지가 나왔는데 내가 좋아하는 거 하나도 없네. 한 가지만 있어서도 내가 그걸 먹을 것 아니야, 맛있게. 근데 없어. 근데 어떻게 해야 내가 음식을 맛있게 먹을까요? 그 말이잖아. 그러면 식당을 가서 내가 좋아하는 메뉴를 파는 집을 찾아가면 되지, 식당을. 왜 내 돈 주고 밥을 먹으러 가면서 내가 좋아하는 것이 없는 집에 못 들어가서 시켜놓고 맛없다고 그럴까? 내가 좋아하는 집, 그러죠? 내가 옛날에 갔는데 참 저 집 무지개 맛있었어. 지금까지 20 몇 년 동안 살면서 그런 집 많이 있었지. 그러죠? 그럼 그 집 가서 먹으면 되잖아. 그 집 가서.
근데 만약에 지금 여기 있는 것들은 다 먹기 싫은데 다른 먹고 싶은 것도 떠오르지 않는다면.
그것은 배가 아직 덜 고픈 게 그러지. 정말이야. 서운하게 들을지 모르지만 아직 배가 덜 고픈 거야. 예? 아직 안 먹어도 돼. 아직 안 먹어도 돼. 너무 지금 풍요 속에서 우리가 지금 살아서 그래. 풍요 속에서. 이것보다 좀 풍요 속의 빈곤이라고 그러거든. 리즈맨의 군중 속의 고독이라고 하듯이 풍요 속의 고독이요. 너무 많은 것 속에 있으니까 부족함이 없어. 그리고 지금 안 먹어도 괜찮아. 왜? 언제든지 내가 먹을 수 있다고 생각하니까. 내 주변에는 먹을 것이 언제든지 있어. 나는 뭐요? 돈도 있고 카드도 있어. 그죠? 내가 먹으려고 맘만 먹으면 언제든지 먹어. 그런데 교무님이 많이는 안 살았지만 우리 때는 밥 먹을 때 밥 못 먹으면 먹을 것이 없었어. 예? 그 밥상을 엄마가 부엌에서 딱 해요. 그러면 야, 밥상 들고 가라 하면 형하고 나하고 밥상을 둘이 들어요. 들고 가면은 우리 식구가 7명이었어. 그럼 아버지 거 어머니 거 있잖아요. 나머지 형제가 들 거예요. 그러면은 앉을 때 밥을 들고 가면서 저거 놈이 더 많은 것 같아. 그러면 저 옆에 앉아야지. <laughs> 들고 가면서 생각해. 근데 그 자리에 누가 앉아? 형들이 앉아. 내가 막내라 맨날 밀려서 앉아. 에? 밀려서 앉아. 우리 때는 먹을 게 없으니까 저 밥 좀 많이 먹으려고 그래요. 근데 요즘에는 전부 다 우리 교당에서도 보면 북이면 밥부터 절어. 밥부터 덜어. 왜? 밥 말고 다른 반찬이 먹을 게 더 많거든. 그러니까 뭐더러 내가 짱구야 밥만 많이 먹어서 탄수화물 많이 먹지 말라는데 저 다른 게 먹을 게 많다는 것이 이미 딱 본 순간 알아. 사리 엄마가 돼야. 그러니까 난 저거 먹을 수 있어. 그러니까 밥은 조금만 떠와.
두 번째, 밥 먹기 전에 다른 걸 먹고 왔어. 내가 다른 데서. 에? 다른 데서 먹고 왔어. 배가 불려. 그런데 여기서 안 나눠 먹었어. 같이. 안 나눠 먹고 나 혼자 먹고 왔으니까 미안하니까 아이고 저 좀 속이 안 좋네요. 좀 배가 더부룩해요. 그냥 저 조금 이따 먹을게요. 라고 선의의, 요즘 말로 백색 거짓말이라고 그러더만, 백색 거짓말로 그 상황을 그냥 적당히 모면하는 거야. 모면하는 거야. 그러지 진짜 배가 안 고픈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거 잘 봐야 돼요. 그러면 제가 지금 식사로 알아듣기 쉽게 지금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왜 내가 지금 다른 젊은이들은 의욕이 있냐? 의욕이 있느냐? 의욕이 있는 데는 여러 가지가 있을 수가 있어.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는데 우리들이 그냥 가장 보편적으로 말할 때 꿈이 확실하다. 목표가 정확하다. 삶의 목표가 투철하다. 자기 앞길이 정확하게 보이는 청사진이 있다. 이정표가 있다. 뭐 등등 여러 가지로 책에 보면은 아주 다양하게 설명해요. 그러나 내도 똑같은 말이에요. 내 앞길에 대한 희망이 있다. 꿈이 있다. 그 말이에요. 꿈이 있어. 그러니까 그 꿈을 위해서 그 사람들이 지금 열심히 가. 열심히 가. 그런데 우리 지금 질문하는 청년은, 지금 방송이니까 이름을 말하는 거예요. 질문하는 청년은 뭐냐? 나도 며칠 전까지는 그렇게 살았어. 시골에서 서울까지 올 때는 청운의 꿈을 품고 왔어. 뭔 말인지 알겠지? 고등학교 때 공부도 열심히 하고 서울에 있는 대학까지도 왔어. 그러니까 다른 애들이 봤을 때는 자가 지금 뭐요? 꿈과 희망을 갖고 사는 사람이었어. 그런데 지금 내가 서울에 와서 살다 보니 내 뜻대로 지금 잘 안 됐어. 지금. 이것보다 뭐 슬럼프, 어떤 경계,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러나 이것은 살면서 오는 과정들이야. 그러니까 이런 슬럼프, 어? 이 슬럼프 기간을 잘 넘기고 슬기롭게 헤쳐가는 사람이 성공의 지름길로 빨리 가는 것이지, 내가 봤을 때 저 사람들이 앞으로 가는 거지, 저 사람들도 전부 다 슬럼프가 있고 경계가 있고 좌절이 있고 우울이 있고 그러는 거지, 내가 볼 때 저 사람들이 앞으로 가는 거예요. 그러나 인생이라는 것은 이렇게 가는 것은 없어요. 이렇게 가는 것은 전부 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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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이렇게. 그래서 이 평균치에서 봤을 때 어떻게 가냐지. 근데 이 부분은 안 보여 잘. 왜냐? 마음의 세계니까. 이건 마음의 세계니까. 이건 밖의 세계니까 보여. 외적인 거니까. 그러니까 질문하는 청년을 보고 내가 활기롭다는 사람이 집에 가서는 그래요. 자는 좋겠다. 저렇게 꿈도 있으니까. 근데 나는 이렇게 <laughs> 의욕이 없다냐. 반대로 그럴 확률도 겁나 우리가 사는데. 서로 간에 지금 커뮤니케이션이 안 돼갖고 대화가 안 되고 소통이 안 돼서 그럴 뿐이야. 이해가요? 나는 저 사람이 부러워. 근데 반대로 저 사람은 나를 부러워하고 있다니까. 이러한 이치를 터득하는 사람이 지혜로운 자요. 오늘 여기 와서 문답감정을 받고 이렇게 공부하는 것이 지금 이런 걸 알아가는 거예요. 이런 걸 알아가는 거예요. 그럼 앞에서 이렇게 말하는 교무님은 날마다 즐겁고 행복한 일만 있는 줄 알아? 이 마이크 딱 강의 끝나고 방에 들어가면 우울해. 우울해 할 것이 있어. 여러 교도님들에게 설명 안 할 뿐이지 교무님의 삶도 우울하고 힘든 일이 있다니까. 그건 표현을 안 한 거라니까. <laughs> 표현을 안 하는 거라니까. 그리고 여러분들 앞에서는 긍정적이고 희망적인 얘기만 하는 거라니까. 근데 교무님도 교무님과 대화가 되는 사람이 있으면 그 친구하고 야 나도 커피 좀 한 잔 사줘. 나도 지금 무척 힘들다. 나 너한테 좀 위로 좀 받고 싶다. 그럴 때가 많어. 그럴 때가 많어. 근데 그걸 해결을 어디서 하느냐? 대종경이나 성자들의 말씀 속에서 많이 찾아냈을 뿐이지. 이제 그 대처하는 방법이 다를 뿐이었지. 이해가요? 무슨 말인가? 얼마나 좌절도 많이 겪고 우여곡절도 많고 힘들고 아우, 내가 이러려고 출가했냐 이렇게 힘들어 죽겠는데 삶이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내가 우리 와이프 아이들 하나도 올바르게 못 건드리면서 뭔 내가 세상을 건진다고 출가해갖고 이렇게 사느냐. 회의감, 우울감. 교무님도요 40대 때 군산 나온교당에서 살 때요 4년 동안 신경정신과 약을 먹었어요. 원장님이 직업이 뭐예요 하는데 내가 원불교 성직자라고 말을 못하고 내 창피해갖고 사실대로 말을 해야 빨리 약을 잘 받고 하는데 신경정신과를 갔는데 의사 선생님이 직업이 뭐예요 물어보니까 신경을 많이 쓰는 직업이야라고만 했지 원불교 수도인이요 성직자라고를 못했어. 교당이 너무 영세하고 가난하니까 우리 인도품에 인과품에 나와 있잖아. 072를 봐라. 이리역 앞에 그렇게 기와집이 줄비한디 가가 가는 집은 저 쓰러지는 초가니?
내가 꼭 07이 같은 생각이 들어서 07이. 아, 이 교회는 저렇게 크고 성당은 저렇게 크고 아름다운데 내가 있는 원불교는 조그마한 상가 건물 하나에 화장실 하나도 없어갖고 공중 화장실을 써야 되고 땀이 나면 씻을 데가 없어갖고 공중 화장실 변수에서 있잖아. 문 잠가놓고 후딱 바가지로 물 한번 찍고 후딱 옷 입고 있잖아. 다른 사람은 똑똑하면 후딱 옷 입고 나오고. 그럴 때 얼마나 공허하고 우울하고 좌절하고 밖에만 나가면 있잖아. 교회 건물은 저렇게 크고 막 신자들은 막 몇천 명씩이 막 있잖아. 우글우글하고. 그럴 때 그 소외감, 우울감. 나 학교 다닐 때부터 공부도 잘한 것 같은데 나도 똑똑한 것 같은데 이걸 이겨내니라고 성현들의 경전을 통해서 아, 나는 아무것도 아니다. 나는 밥이라도 먹고 있다. 옛날 선진님들은 이보다도 더 힘들었고 부처님 당시에 불운하 존자는 이보다도 더 힘들었구나 하면서 그걸 이겨내는데 4년이라는 세월을 걸렸어요. 4년이라는 세월. 그런데 너한테는 그런 표현을 안 했지. 예? 놈들이 봤을 때는 차 송정현 교무 그 나온교당에서 교화 잘해갖고 종법사님 상까지 받았다고 다 부러워해. 그럼 나는 아니야. 내 속으로는 내가 이것밖에 안 되는가. 아, 저 교회 저 창구만 또 못 오는 내가 이 교당에서 살아야 되는가라고 늘 해. 학교 대학이나 고등학교 동창들 만나면 있잖아요. 제가 편입을 했잖아요. 그 동창들 만나면 명함 한 장을 못 주어서 창피하고 막. 우리 집에 놀러, 우리 교당에 놀러 와라고를 못 할 정도로. 그래서 살았어요. 거기놈을 이겨낼 때 신앙심, 수행심, 공부심을 하는데 성현들의 경전 속에서 아, 이렇게 해왔구나, 이런 분들이 있구나 하고 이겨냈어요. 그러듯이 지금 우리 질문은 청년도 마찬가지야. 다시 여기서 심기일전하고 어찌 세상살이가 내 마음 먹은 대로 뜻대로 순탄하게 되는 일이 어디가 있겠느냐. 어디가 있겠느냐. 그러니까 성경에서도 뭐라고 그랬어? 주여 왜 저를 시험에 들게 하셨나이까? 이 시험을 잘 통과하게 하소서. 그랬어. 그러니까 지금 시험을 받는 거예요. 진리의 시험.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 대종경의 대종사님께서 그랬죠. 맹제에도 이 구절에 나오더라고요. 하늘이 장차 이 사람에게 큰 일을 맡기려면 시험해 보나니. 그랬어. 그러니 지금 내가 시험 기간이야. 시험 기간. 그러니 이 시험을 잘 통과할 수 있도록 우리 원불교 청년들이니까 우리 신림교당의 학사에 사는 보람이 뭔데? 이렇게 교무님들하고 문답감정 받을 수 있고 늘 와서 기도할 수 있고 신앙할 수 있고, 그렇죠? 이런 공간이 갖춰진 데가 어디가 있어요? 이 젊은 교무들 이렇게 많은데 늘 교무님 저 차 한 잔 사주세요. 상담 좀 해주세요. 제가 이렇게 힘들어요. 그렇죠? 같이 늘 만나서 대화하고.
늘 사우님 앞에 와서 기도하고 하면서 이런 과정들을 이겨내서 먼 훗날 50대, 60대 됐을 때 내가 사회에 든든한 자리를 잡았을 때 그때 내가 원불교 때문에 이렇게 훌륭한 사람이 됐어. 그러니 내가 원불교 회상에도 봉사를 해야 돼갖고 회장님도 되고, 그렇죠? 교회 의장님도 되고, 사회에서 중요한 역할을 해갖고 원불교 발전에 공도 발전에 헌신도 하고. 그러나 그게 다 이런 과정 속에서 성장하는 거예요. 이런 과정 속에서. 그러니까 나는 이런 것들이 당연한 것이라고 생각해. 근데 받아들이는 사람은 지금 힘들어요. 아직 이런 경험들이 적으니까. 그러나 이런 경험들은 인생 살아가는데 피할 수 없는 거예요. 피할 수 없는 거. 자, 이 예화를 하나 들어줄게요. 이게 이솜리에게서 나왔던가 했던 서양의 그런 어떤 동화책 같은 데서 나온 내용인데, 어떤 농부가 하느님에게 기도를 했어. 하느님에게 기도했어. 하느님, 올 한 해만 농사를 짓는데 올 한 해만 내 뜻대로 좀 하게 해주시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내가 비가 필요하면 비가 오게 해주고, 바람이 필요하면 바람이 불게 해주고, 해가 필요하면 해가 뜨게 해주고. 그러니까 하느님께서 그래요, 네 뜻대로 해라, 그 권한을 주었어. 그러니까 농부가 내일 지금 씨앗을 뿌릴 판이요. 그러니까 오늘 비 와라. 이게 비가 오니까 촉촉하니까 내일 씨앗을 심었어. 내일 바람 좀 불어라. 해는 이만큼만 떠라. 너무 뜨거운 것 같으니까 해 좀 들어가라. 그러니까 그 사람 말대로 하니까 어째 곡식이 엄청 무럭무럭 잘 컸어. 그냥 다른 집 것은 요만큼밖에 안 컸는데 우리 집 옥수수는 막 배가 높게 컸어. 가을에 대해서 수확을 하는데 우리 집 거는 쭉정이만 남았어. 쭉정이만. 그러니까 하느님께 원망해. <laughs> 아니 하느님, 왜 우리 집 거는 쭉정이만 있고 저렇게 컸는데 다 시련을 거쳐야 되는데 너는 시련을 안 거치게 했어. 더위도 이겨내야 되고 추위도 이겨내야 되고 비바람도 이겨내야 되고 때로는 가뭄에도 버텨야 되고 때로는 물난리에도 버텨내는 그 힘이 있어야 가가 열매를 맺는 힘이 생기는데 너는 가한테 그런 것을 하나도 안 주었어. 밖에서 외부에서 그것을 차단시켜버렸어. 그러니까 씨앗이 맺히질 않는 거예요. 탐스러운 열매가 열리질 않는 거예요. 그래서 농부가 깨달았다고. 아하, 자연에 순응하면서 최선을 다하는 것이 농부의 임무구나 라는 것을 깨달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세상을 살아가는데도 전부 다 그런 과정들이 있어요. 과정들이 있어. 이때 우리 청년같이 이렇게 교무님들 같이 있고 이렇게 교당에 바로 이렇게 붙은 학사에서 살고 있고 하니까 자꾸 문답감정하고 수시로 기도하고 무슨 말인지 알았어요? 그래서 이런 과정들을 이겨내. 이겨내. 이게 이제 외적으로 하는 거고, 내적으로는 내 목적의식, 꿈. 꿈이 내가 이렇게 있어. 내 능력에 잘 봐야 돼요. 이건 이제 두 번째 100, 0, 50. 내 능력이 지금 여기요. 40에서 60을 왔다 갔다 해. 내가 내 능력이. 근데 100짜리를 꿈을 꾸고 있는가를 잘 봐. 너무 꿈이 높아도, 꿈은 갖는 건 좋아. 꿈이 너무 높아도 좌절감이 오는 경우가 많아. 꿈이 내가 한 70 정도 턱걸이 할 때 그냥 힘 꽉 짜고 이렇게 올라갔을 때 성취맛도 있고 재밌는 거지. 너 이렇게 잡아갖고 팔도 안 떨어지는 사람이 내가 턱걸이 10개가 목적이다 그러고 하면 그 사람은 아예 못해요. 그러니까 내 꿈과 목적 이상이 너무 나보다 높은가를 한번 봐. 두 번째는 꿈과 이상과 목표가 부모님이나 세상이 원하는 건지 내가 원하는 것인지 한번 봐봐. 친구들이나 누가 이거 너무 좋겠다, 이거 너무 좋겠다 해서 그거를 원하는가. 요즘 뭐 연예인들이 뭐 인기 뭐 1위 막 한다고 그러잖아요. 아니 나는 몸짱이 뭐 이거 몸치 움직이도 않은 사람이 야 이렇게 하는 거 하려고 하면 어떻게 하겠어. 그리고 얼굴도 좀 받쳐줘야 하고 그러지 사람들이 인정하지. 무슨 말인지 알았어? 그러니까 내 꿈과 이상이 내가 노력해서 가능한 것인지 아니면 타인들이 원하니까 내가 그냥 부안해동으로 휩쓸려서 원하는 건지 한번 돌아봐. 이것을 또 돌아봐. 그래서 궤도 수정을 해야 될 것인지, 정확한데 슬럼프라고 하면 괜찮아. 이건 그냥 지나가는 과정이야. 1년, 2년 그런 과정이 있어. 와, 요즘 100살, 120살까지 사는데 그렇죠? 1년, 2년은 오히려 경험이야. 너무 조급하게 하지 마. 우리 속담에 아주 멋있는 말이 있어. 서면 앉고 싶고, 앉으면 눕고 싶고, 누우면 자고 싶고, 자면 일어나기 쉬워. 아이 좀 앉은 김에 쉬어가. 뭘 그렇게 급해요. 솜털같이 많은 세상. 그러죠? 조금 쉬어. 쉬면서 다시 재도약의 기회를 삼어. 알았죠? 너무 막 우울하지 마. 우울하지 마. 자, 다음 질문.